청정해역 사천만을 따라 이어진 무지갯빛 해안도로. 용현면 종포마을에서 남양동 미룡마을까지 육 점 이 킬로미터가량 이어져 있습니다. 무지갯빛 방호벽을 따라 해안도로를 달리다 보면 부잔교 갯벌 탐방로, 사천해전 전망교, 거북선 마을, 대포항을 차례로 만날 수 있는데요. 먼저 부잔교 갯벌 탐방로입니다. 간조일 때는 갯벌에 서식하는 게와 쏙, 고동 등 다양한 해양 생물을 관찰할 수 있고, 만조일 때는 마치 바다 위를 걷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사천해전 전망교는 올해 초 조성된 곳으로 거북선이 최초로 투입해 승리를 거둔 영광의 사천바다를 한눈에 가득 담을 수 있습니다. 전망교 끝자락으로 가면 산신 마고할미 전설이 깃든 덩덕궁 바위를 가까이서 볼 수도 있습니다. 사천대교로 이동하면 거북선 마을이 나타납니다. 주민들이 직접 쌓아 올려 더욱 특별한 돌탑은 이미 유명한 명물이 되었습니다. 대포항에는 인생사진 명소로 유명한 포토존, 그리움이 물들면이 있는데요. 최병수 작가의 설치미술 작품으로 바다와 아름다운 조화를 이룹니다. 최근 무지갯빛 해안도로에는 새로운 명소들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도로변 유휴부지에 녹색 쌈지숲과 자운형 꽃단지를 조성했는데요. 사람의 손길이 닿아 점점 더 아름다운 관광지로 거듭나고 있는 무지갯빛 해안도로. 올 겨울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사천 방문의 해를 알록달록 빛낼 예정입니다.